작심!
안녕하세요. 자매 유튜버 리니.
yessii 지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하루 <laughs>
작심을 할 건데 오늘의 작심 하루는 바로 빠담! 바로 배달 음식 먹기와 네, 이제 저희가 자취를 시작했잖아요.
요리해서 먹기입니다.
근데 이제 조금 그 식기도 오고 이래가지고 요리도 해봐야지 않을까 하다가 그럼 하루 내내 한 명은 요리를 해먹고 한 명은 배달을 시켜 먹어보자 하는 작심 하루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네. 또 작심 3일을 하기에는 또 삼시세끼 챙겨 먹기가 쉽지 않거든요.
굽기를 해야 되잖아요. 굽기.
굽기는 너무 힘들어요.
그건 좀 오바예요. 그래서 하루만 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대부분 요리하면 누가 합니까? 다 제가 했잖아요. 근데 그거 3년 만에 변화를 줘보기 위해 오늘은 리니가 한번 요리를 해서 먹어보고 제가 배달을 시켜 먹어볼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언니가 요리하는 음식을 제가 똑같이 배달시켜 먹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 꿀 빠시는 거 아니에요?
저 오늘 꿀빠입니다요. 자, 그럼 작심!
하루 하겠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아침 뭐 드실 겁니까?
아침엔 너무 헤비한 음식을 먹긴 좀 그러니까 오늘 아침은 샐러드를 먹죠. 요리하기도 좀 더 쉬운 거. <laughs>
샐러드. 자, 그럼 저는 샐러드를 한번 배달을 시켜볼게요.
저는 콥 샐러드를 만들어 먹을 거거든요, 오늘.
콥 샐러드가 뭔가요?
그 콥이란 뜻이 그 깍둑깍둑 썰다는 뜻이래요. 그래가지고 모든 재료들을 썰어가지고 한 플레이트에 담아서 먹는 샐러드예요.
깍둑깍둑 샐러드.
여러분도 보셨을 거예요.
자, 우선 저는 케이준 치킨 샐러드와 옛날 커피 있잖아요. 다방 커피. 그거 아이스로 시키겠습니다. 9,500원이고요. 배달비까지 13,000원 주고 샐러드와 커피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비싸게도 먹네.
그리고 배달 시간은 1시간입니다.
그 시간 안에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도.
네. 린 씨가 오늘 세끼 먹을 그런 재료들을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샀는데 얼마어치 샀다 했죠?
새벽에 오는 배송 가는 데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샀더니 10만 원이 더 넘게 나왔더라고요. <laughs>
진짜 제가 이거 검수해볼 겁니다. 대체 뭘 샀길래 10만 원이 나왔나?
일단 콥샐러드 재료를 먼저 소개할게요.
대체 뭐 샀는지 소개해보세요. 자, 뭔가 심상치 않은 거 보이고요. 드럼을 사셨나요? 드럼?
둥둥둥둥둥. 제가 그 인터넷에서 사다 보니까 그 키로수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옥수수콘을 평생 먹을 거를 샀지 뭐예요? 3kg?
이거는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니, 이게 3kg에 몇천 원밖에 안 하길래 나는 당연히 이런 건 줄 알았거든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이만한 게 와가지고 너무
아니, 상식적으로 이게 3kg겠습니까? 이게? 이게 3kg로 보이세요?
당황스러워가지고. 근데 이것만 그런 게 아니라 올리브도 이만한 걸 샀거든요, 지금.
아, 진짜.
그래서 이거는 반품하려고요.
왜 10만 원이 나온지 알겠죠? 여러분 꼭 요리를 못하는 사람들이 이래요.
그래서 아침에 마트 가서 다시 사왔어요, 이거. 아무튼 콥샐러드의 재료는 간단해요. 옥수수, 이거 어린잎 채소, 또 아보카도, 방울토마토, 올리브, 계란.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방울토마토 안 드시잖아요.
아, 먹을 거예요, 샐러드는.
진짜 안 드시잖아요.
먹어야지, 어떡해요.
안 드시는 거 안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다 색깔을 위해, 이게 아까 봤지? 색깔이 되게 조화로운 거.
얘 봐요.
넣어야 돼.
돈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있죠?
이제 재료 손질을 시작합니다.
자, 리니의 채소 씻는 실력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도 안 틀고 그냥. <laughs>
이거 뭐 넘쳐요. 지금 그게 채반이 없기 때문에.
잠시, 계란은 왜 생에서부터 삶지 않고 이렇게 하는지 해명 부탁드려요.
저 반숙란 좋아해가지고.
와, 그럼 반숙란을 만드셔야죠. 그 계란통 사시는 분 아니에요? 그 자취템에서 계란통 제일 쓸모없는 물건으로 뽑혔는데 그분 당사자 아니세요?
아니요, 저 계란찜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아니거든요. 계란찜기는 저 하루에 한 번씩 먹을 거거든요. 전 그거 동의할 수 없거든요.
아, 작은 칼.
아, 뭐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못생겼어.
와, 진짜 못생겼다. 와, 음식은 주인을 닮는다더니 진짜 못생기게 자르네.
아, 무슨 소리야 이게.
와, 진짜 못생겼다.
아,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상하다니까, 이 반숙란.
네 실력이야, 이게.
아, 이거 정말. 너 일로 와. 다음은 올리브.
올리브.
아, 올리브가 모양이 이렇게 잘리면 안 되는데 몰라 씨. 어떡해, 이거 뭐야.
뭐야 이게.
아, 먹기만 하면 되지 뭐.
야, 애초에 잘못 잘랐잖아 너.
왜?
리니야, 이렇게 잘라야지.
이렇게다, 이렇게. 알지?
그렇지.
아, 이렇게다. 아, 이거네. 야, 말 미리 말해야지 이거를.
야. <laughs> 아니, 아침 식사하는데 머신 설치하는 중.
아, 이거 누가 설치 미리 했어야 되는 이거를.
이건 또 뭐야? 양도야, 졸려. 여러모로 좀 많은 일이 귀찮네요.
한번 해볼게요. 되려나?
두 번째 거. 나온다.
야, 왜 여기 나와? 여기서 나와. 뭐 이거?
뭐야, 물이 왜 나와?
왜 이래? 아, 어떡해.
엥?
어떡해. 커피 못 먹을 것 같아.
어떻게 하는 거냐?
야, 왜 이래? 물 어떻게 꺼? 응? 응? 어떻게 하는 거야?
야, 그냥 뭐 없이 먹어라.
아, 안 되겠다. 너무 피곤해.
와, 무슨 아침 하나 먹기가 이렇게 힘들었니?
저 원래 이거 드레싱도 만드는 건데 그 드레싱 만들려면은 또 요거트랑 꿀이랑 무슨 레몬즙 이런 거 사야 되더라고요.
아, 됐어.
그래서 그냥 이거 샀어요, 드레싱.
하지 마세요. 네, 그건 인정입니다.
뿌려 먹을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1시간 그냥 기다려서 이렇게.
치킨 텐더 샐러드.
근데 이게 얼마예요? 재료비가? 10,000원 넘죠?
거의 10,000원 넘는 것 같아요.
저 13,000원에 그냥 이렇게 왔거든요.
사 먹는 게 낫다니까요.
저 커피까지. 이분은 커피 만들기 실패하셔서 지금 커피가 없거든요.
커피 없어요. 그냥 먹을 거예요. 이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아, 밥 먹기 힘들다. 1시간이나 걸렸어, 샐러드 하는데.
근데 샐러드가 은근히 손이 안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많이 가네요.
어때요?
아, 드레싱을 잘못 썼어. 먹을만해요.
샐러드는 사실 드레싱이 맛을 좌우하니까. 혹시 점심 뭐 드실 거예요?
점심은 떡볶이요.
떡볶이. 그러면 지금부터 준비해 주실래요? 5시간 걸리실 것 같아요. 샐러드 1시간이면.
아니, 엄마들이 집에서 애들 밥 해주려면 하루 종일 요리만 한다고 하던데 그게 왜 그런지 알겠어. 아침 먹이고 나면 점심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약간 이해가 되지. 자, 여러분 이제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힘들어요 이제.
샐러드를 먹었더니 좀 배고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리니는 밥 먹기 쉽겠죠? <laughs> 오늘 하루. 자, 리니가 점심 메뉴 떡볶이를 정했어요. 그래서 저는 방금 전에 신참 떡볶이였나? 그거를 시켰습니다.
됐다.
리니는 어떤 떡볶이를 하실 예정이죠?
그 백선생님의 레시피를 따라하면은 다 성공할 수 있다는 백선생님 표 떡볶이 만들기. 따라만 하면 되잖아.
옛날 떡볶이인가요?
응, 따라만 하면 되겠지.
그쵸, 그쵸.
응.
한번 리니의 떡볶이 실력 보겠습니다.
일단 시작해볼게요. 아, 떡을 안 내려놨었네.
어머, 냉동을 해동을 안 했어요?
떡볶이 떡. 자, 이제 대파랑 양배추를 썰을 거거든요. 이 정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파 냄새. 아, 눈 매울라 그래.
오.
설탕, 설탕.
뭔가 맛이 있을까요? 약간 심상치 않다 이거.
끓어요, 이제 끓어요.
오, 펄펄 끓네. 생각보다 빨라 언니.
드디어 끓죠? 조금 소스를 많이 한 것 같지 않아?
저거를 근데
졸여야 돼. 알지?
저거 졸이면 돼.
그러면 이제 배추랑 야채를 먼저 넣습니다. 어허.
비주얼은 괜찮은데 맛은. 원래 이쯤에서 간 한 번 보는데?
맛있을 거야. 뭘 여기서 간을 봐?
양념간 봐요 원래.
양념간?
네.
이런 게 좀 배어야 양념간이 더 맛있어지지 않을까?
쪽 해보세요 한번.
아무 맛도 안 나는데요?
어잉?
그냥 국물 맛이. 아, 뜨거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여러분, 저 떡볶이 장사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색감 있다.
괜찮죠? 이거 좀 졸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따가. 어묵은 마지막에 넣고 일단 이렇게 하면은
맛있겠다. 침 나왔는데?
이거 둘이 같이 먹어야겠는데, 양이.
네, 저건 전 시켰어요, 배달.
점심 먹어요, 점심 먹어요.
점심 먹어요. 이게 점심시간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저녁 시간 아닙니까, 지금?
나 너무 배고파 지금 이제.
저는 치즈 떡볶이와 모두 튀김 시켰습니다. 튀김 있으세요?
튀김 없어요. 제 거 진짜 맛깔나졌어요.
와, 과연 리니의 떡볶이 맛 어떨런지.
좀 덜어서.
대박 사건. 이거 없으시죠?
와, 치즈 있네. 색깔 차이 봐.
양념 너무 맛있는데?
떡볶이 맛이 나나요?
좀 먹어봐요.
한 사발이 해보겠습니다.
네. 괜찮지? 언니 먹어봐요.
떡을 먹어봐야지, 떡.
뭔가 매콤달콤해요.
약간 이거는 파는 떡볶이 맛이 아니고 진짜로 만들었구나 하는 떡볶이.
엄마가 해주는 떡볶이 같은 느낌?
맞아요. 어릴 때 엄마가 해주던 그런 떡볶이 맛이에요.
맛있다.
생각보다 잘했다.
그지? 오, 저 이제 요리 잘해요. 역시 요리도 해버릇 해야 돼.
리니가 항상 못하는 척해서 그렇지 하면 잘해요. 근데 안 해요, 잘. 이제 앞으로 좀 시켜야겠어요. 두둥탁.
얘들아, 저녁 먹자.
오늘의 저녁은?
김치찌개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김치찌개를 <laughs> 주문을 했고요. 그만 먹고 싶어.
저는 또 처음으로 김치찌개를 혼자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삼시세끼 배달시켜 먹으니까 배달비도 너무 아깝고 솔직히 돈 아까워요.
오늘 돈을 얼마나 쓴 거야?
저 3만 원?
근데 제가 장본 비용이 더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10만 원에 3만 원이면 솔직히 배달이 개이득 아닙니까?
아, 이 영상 돈을 얼마 쓴 거야?
네가 이상한 거야. 근데 다른 사람들은 요리 3개 한다고 10만 원 나왔어.
우리는 지금 재료가 없어서 다 사서 그래 또. 그럼 김치찌개 또 시작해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백 선생님의 레시피를 보고 또 따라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만 있으시면 다 가능해요. 고기가 많은 김치찌개가 원래 맛있는 거죠? 알죠?
저도 고기 듬뿍 김치찌개 시켰어요.
저도 고기 듬뿍 김치찌개 만들게요. 아까 진짜 떡볶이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
맞아요.
이제 요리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기 핵심! 새우젓을 넣어줘야 돼요.
오, 새우젓.
네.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약간 아까에 비해 약간 조금 고수의 냄새가 나, 언니. 약간 요리 전문가 같아.
반나절만에.
뻥이야. <laughs> 린 선생님, 김치도 컵에 계량하시나요?
네, 시키는 대로 해야 돼가지고 <laughs> 3컵 정도 넣으라는데 어떡해요. 컵에다 해야지.
아니, 김치는 컵에다가 계량한다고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약간 뭐지? 국이 이상한데요?
아직은 안 해서 그래. 입이 다 그래요.
좀 화내시는 거예요? 왜 화내세요?
아니요.
어떻게 돼가시나요?
지금 비주얼이 아주 맛있는 김치찌개가 되었죠.
우와, 대박! 엄마가 끓인 김치찌개랑 비슷해! 헉, 너 누구야?
감탄 시렵다.
너 누구냐고!
감탄 시려워.
김린이 돌려내.
우와, 김치찌개 완성.
대박! 와, 나 김치찌개 완성. 야, 비주얼 똑같은데? 이거 봐요.
오, 오호, 오호.
색깔 똑같아요.
그리고 밥솥에 밥을 해야 되는데 쌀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거라도 잘 먹어보겠습니다. 저녁.
잘 먹겠습니다.
아, 할렐루야. 어때? 어때?
잘한다!
엄마랑 한 거랑 비교해서 어때?
엄마가 한 건 약간 좀 깊은 맛이 나긴 하거든? 근데 그런 맛은 없지만 그래도 맛있어.
내공이지 그건. 어떠시?
어때요? 어때요?
그런 느낌입니다. 약간 제 김치찌개는 진한 맛이라면 이거는 진짜 언니 말대로 깊은 맛은 없어요. 근데 김치찌개다. 약간 여기 설탕 같은 거 넣었으면 조금 더 진해졌을 수도 있어요.
맞는데요?
오늘 작심하루 <laughs> 뭔가 느끼는 게 많은 하루였습니다. 약간 저희는 항상 배달을 시켜 먹는데 이거를 하루 종일 배달시켜 먹으니까 질려요.
그지? 배달 음식 먹는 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약간 요리해 먹는 언니의 모습이 조금 더 부러웠고 자취할 때 약간 우리도 요리를 해 먹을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생긴 하루 같아요. 그쵸?
저도 진짜 요리 못하는데 오늘 이것 때문에 요리를 도전해봤잖아요.
네.
그러니까 만두요?
<laughs> 네.
<laughs> 좀 요리도 좀 살짝 늘은 것 같고 자신감도 생겼어요.
네. 진짜 해버릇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엄마의 소중함을 또 깨닫는 시간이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은 리니의 새로운 모습도 볼 수 있었고요.
엄마들은.
자, 그럼 오늘 작심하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